안녕하십니까. 믿고 보고 재미로 보는 짱짱군입니다. 이번에는 창원시에서 약간 떨어졌는데 의창구라고 있네요. 보니까 예, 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밑에 경남도청도 있고 예, 창원입니다. 창원. 예, 옆에는 김해시가 있네요. 보니까 창원에서 약간 북쪽 방향으로 올라가면 있는 땅입니다. 예, 창원에서 약간 북쪽으로 올라가면서 보니까 여기 아파트 단지가 억수로 큰 게 있습니다. 보니까 예, 여기에서 조금 더 올라가다가 예, 여기 표시해놨는 여기입니다. 자, 요 밑에는 갈천마을회관이 있습니다. 갈천마을회관. 제가 마을회관하고 교회 같은 거는 잘 찍어드리는 게 찾아가기 쉬우라고 찍어드린다 그랬죠. 예, 이쪽으로는 많이 개발이 됐는데 이쪽으로는 약간 산으로 요렇게 돼 있네요. 보니까 요렇게 올라가는 길에 보니까 여기는 앞에 하천이 크다하게 흐르고 있고, 예, 요로 집들도 몇 칸이 있습니다. 보니까 요렇게 타고 올라가는데 맨 앞에 있는 땅입니다. 요쪽으로는 뒤로 보니까 주택도 조금 있고. 자, 오늘 소개하는 땅은 세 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 필지로. 요 주위에 집들도 조금 있고, 요 뒤에는 집도 잘 지어놨네요. 보니까. 예, 들어가는 입구라 가지고 뭐 집 짓거나 다른 용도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보니까 삼십일 미터 십사 미터입니다. 제가 이렇게 항상 땅을 갖다가 메다를 재드리는 거는 뭐 농막을 갖다 놓든지 그러면 설계하기가 좋아라고 제가 이렇게 표시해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요 앞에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데 예, 요즘 경기가 안 좋아가지고 물건 어디 내놓으면 잘 안 팔립니다. 그죠? 아래 번호로 접수 한번 해보이소. 잘 팔립니다. 생각보다 잘 팔립니다. 지금 여기에 요렇게 물고 있는 요 땅입니다. 요 땅. 예, 요렇게 세 필지로 이루어진 땅인데 주택 들어가는 요 길도 좋고 괜찮습니다. 보니까 길가 바로 옆에고 뭐 주택 지으셔도 될 것 같고, 예, 이 앞에는 이게 무슨 과수원인 것 같네요. 보니까 하천도 흐르고 있고, 예, 바로 진입할 수 있는 땅이고 길에서 뭐 유용하게 쓰시려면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은 구매 생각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 어디에 있는 물건이라도 콕콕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